나는 이 아이를 좋아하는 비련의 남주인공, 여주인공. 하지만 너를 사랑해. 나의 사랑은 세계의 사랑. 오 로미오, 오 줄리엣. 스스로 가스라이팅 존나 한 거야. 라이터 들고 네 엉덩이에 불 존나 붙인 거라니까?
주둥님이 제 첫사랑이에요. 히읗히읗.
아, 왜 그런 짓을. <laughs> 왜 그런 짓을. 인생에 한 번밖에 없는 그 소중한 기억과 경험을 왜 어째서? 아니야 얘들아, 그 첫사랑이라는 그 약간 이제 닿을 수 있는 사람이 좋아. 당장 닿을 수 있는 사람, 나중에 못 닿는 사람, 그게 최고야. 왜냐면 첫사랑이라는 그 약간 처음에는 환상과 콩깍지가 존나 껴가지고 걔 이쁘고 잘생기게 봤다가 한 10년 뒤 20년 뒤 동창회 때 봤을 때 <laughs> 이게 첫사랑이지.
7년 짝사랑 어케 있지.
그놈의 씨발 짝사랑! 야! 너 그거야! 역할극이야, 역할극! 너한테 빠져든 거라니까? 너 그 여주인공병이야. 뭐 남주인공일 수도 있고, 하여튼 너 그 주인공병이야, 그거. 내가 한 3년 짝사랑 해봐서 알아. 2년 3년 짝사랑 해봐서 아는데, 그 짝사랑 몇 년 넘어가지? 이제 연수차로 가면은 나는 이 아이를 좋아하는 비련의 남주인공, 여주인공. 하지만 너를 사랑해. 나의 사랑은 세계의 사랑. 오 로미오, 오 줄리엣! 네가 가만 생각해봐. 뭐 진짜 네 진심이 불타올 수도 있지만, 그냥 이제 나 같은 경우는 그랬거든. 짝사랑 몇 년 하다 보니까 나중에 생각해보니까 그렇더라고. 내가 과연 걔를 좋아했을까? 걔를 좋아하는 내 모습을 내가 좋아했을까? 그러니까 내가 마음속에 단정을 해놓은 거였어. 나는 얘를 좋아하는 애야. 나는 얘를 좋아해야만 해. 얘를 보면 가슴이 떨려야 해. 스스로 가스라이팅 존나 한 거야. 라이터 들고 네 엉덩이에 불 존나 붙인 거라니까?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. 그래서 7년 짝사랑이 어떻게 있냐? 저는 이제 그래서 이 말을 해준 거예요. 저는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. 뭐 물론 진짜 저는 아직까지도 좋아 미치겠는데요. 그러면 화이팅입니다. 근데 그건 저는 있는 법을 몰라요. 저는 이거를 깨닫고 잊었기 때문에.
내가 저번 주에 고백을 했는데 3번 다 실패했어 어케.
진짜 너도 행복하고 상대방도 행복하고 상대방 친구도 행복하고 네 친구도 행복하고 네 미래의 남자친구도 행복하는 방법을 알려줄까? 포기해! 제발 씨발! 제발 포기해! 아 일단은 한 주에 씨발 고백을 3번 막았으면은 야 이 미친! 야! 뭐 음악방송도 굵직한 것만 따지면 일주일에 3번밖에 안 하지 않냐? SBS, KBS, MBC 아 4번 하는구나! 엠넷까지. 울려 씨발 울려! 일주일에 3번이면은 뭐 그냥 이틀에 한 번 걸로 한 거잖아. 그 남자애 아침에 눈을 뜨면 얼마나 무섭겠어. 오늘은 할까 안 할까? 하지마! 사람이 말하면 적당히 알아들을 줄 알아야 돼요. 그러니까 사람이에요. 나는 너랑 연애할 마음 없어 라고 얘기를 했잖아. 그만 알아들어야지. 나 너랑 연애할 마음이 없어 라고 얘기했는데 이틀 뒤에 오늘은? 오늘도 없어. 또 이틀 뒤에 그럼 오늘은? 야 그 사람이야 말을 알아들어야지. 야 강아지도 한 세네 번 반복해서 얘기하면 알아들어. 앉아 앉아 하면 알아듣는다고. 무슨 말이야 알았어?
쌍남이 좋아하는 애 있다고 2에서 3개월 전부터 그랬는데 그게 나갔거든. 내가 눈치가 없어서 저번 다 알았단 말이야. 근데 걔가 너무 좋아졌어 어떡해.
물어봐 씨발 물어봐. 야 너 좋아한다네 아직도 좋아해 라고 물어봐. 직접 물어봐. 카톡으로 물어봐. 전화로 물어봐. 그러면 남자애가 그 얘기 듣고 어? 좆됐다. <laughs> 바로 심장박동 2배. 야, 쿵쾅쿵쾅쿵쾅. 진짜 좋아하면 뭐라 그랬어? 어 그러면 그렇게 세게 박아. 그거 나야? 으악! 슈
형, 남자 어디서 만나? 나도 연애하고 싶어. 누굴 좋아해본지도 오래야.
근데 내가 전에도 얘기했잖아. 여자든 남자든 와 씨발 만나야 돼, 나 연애하고 싶어 이러고 여기저기 싸돌아다니지? 생길 것도 안 생겨. 진짜 별 생각 없이 아우 씨발 일이나 열심히 해야지, 아우 할 일이 더 많아 이러면 또 뭐가 찾아온다? 이게 존나 신기해, 그지?
단골 손님이 좋아서 미치겠는데 어떡할까요? 번호 오케 딴데.
근데 이제 단골 손님한테 고백을 박는 행위는, 단골 손님에게 번호를 따는 행위는 정말 위험한 행동 중에 하나입니다. 사장님이 존나 싫어할 수 있어요. 너가 사장님이면 이제 개소리 보는 거지. 물론 단골 손님이 너가 좋아서 간 걸 수도 있어. 네 얼굴 보러 간 걸 수도 있지만은 그 시간에 일부러 맞춰서. 근데 이제 그 포인트 있잖아. 단골 손님과 눈이 자주 마주쳤어? 그게 중요하지. 아니면 일단 서비스라고 조용히 쓱 줘봐. <laughs> 약간 카레집이면 치킨 가라아게는 하나 쓱 내놓고서는 <laughs> 아 윙크까지는 하지 말고 그냥 자주 오셔서 줬어요 이러고서는, 뭔지 알지? 손님과 알바로서 할 수 있는 최대한의 접점을 만들어 놓고 점점 친해지는 거야.
다시 생각해보자. 나랑 걔랑
야 하여튼 단골 손님 빌려놔. 내가 얘기했잖아. 최대한 접점을 많이 만들라고. 약간 이제 자주 오시네요 요즘 이러고 알아보는 척이라도 해주면은, 이러다가 말 트기 시작하면 상대쪽 너한테 호감 있으면 말 터. 근데 호감 없지? 요즘 자주 오시네요 이러면 이 씨발 나 혼자 편하게 밥 먹고 싶은데 왜 말 거는 거지? <laughs> 특히 남자 손님들은 좀 그래. 나 혼자 조용히 제육볶음 먹고 싶은데 사장님이 와갖고서는 막 말 걸면 개짜증나. 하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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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. 아 씨발 복상사 뜻 오해해서 썸남한테 쓴 복상사 행복해서 죽음이 뜻인 줄 알고 썼는데 당황하길래 뭐지 했는데 뜻이네. 썸남 지금 행복해로 풀가동. 그러면 얘기가 이렇게 나온 거 아니야? 카톡하다가 아 나 오늘 맛있는 거 너무 먹어서 기분 너무 좋아. 복상사 할 것 같아. 썸남 물음표. <laughs> 행복해서 죽음이 뜻인 줄 알았다고? 오빠는 나중에 어떻게 죽고 싶어? 나는 복상사 갈 거야. 아 씨발. 야 이거 진짜 대참사다 씨발.